그렇게 예고도 없이 막 남의 직장에 들이닥치시면 어떡해요?
야, 이 녀석아, 내가 감시 차원에 간 건데 예고하고 가면은 그게 감시냐?
참, 아버지가 아들을 그렇게 못 믿어서 어떡합니까?
이놈의 자식아, 네가 그동안 좀 뺀질거렸어야 말이지.
아유, 우리 재민이 집 마음 잡아대도 그러네요.
너 잘 들어. 앞으로도 내가 불시에 습격할 테니까 행여 딴 쪽으로 셀 생각하지 마. 알았어?
여부가 있겠습니까?
대답은 뺀질나게 잘하네, 이 자식.
오빠가 한옥 베이커리에서 일한다고?
어, 알바.
거기서 오래 일할 생각 말고 적당히 아끼고 회사로 빨리 들어와.
재경아, 너도 상엽이랑 같이 재민이도 와서 대국그룹 번창시킬 생각해. 대국그룹 앞으로 니들 거니까. 응?
네.
재경아, 너도 상혁이랑 같이 재민이 도와서 대국그룹 번창시킬 생각해.
나보고 오빠를 도우라고? 아버지는 끝까지 오빠, 오빠밖에 몰라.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대국그룹은 내 거야. 무슨 일 있어도.
프로포즈할 때 위에서 박이 터지듯이.
꽃잎이 떨어지는 거죠. 마치 꽃비가 내리듯.
이거 예전에 박세희 씨가 한 기획 아닌가?
아니요. 그거 제가 기획한 거 맞습니다.
박세희 씨, 어떻게 된 거야?
아, 배야. 화장실 좀. 아, 배야. 네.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그럼 이걸로 한번 의논해봐.
네.